보시면, 예, 예,
오! 아, 뒷면은 지금 검었고
예, 얘는 이제 지온 때문에,
까맣고 앞에는 하얗고.
예, 예,
야, 신기하네. 그런 비닐을 이 밭에다 전부 다 심으신 거란 얘기죠?
예, 예. 그래서, 예, 그리고 이 비닐이 두께 자체가 흑색 필름이 0.015면 얘는 이제 0.3이 되는 거죠.
그랬더니, 예.
또 그만큼 두껍기 때문에 그 흑색 필름은 1000m면 얘는 500m 밖에 생산을 못하는, 500m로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무거워서 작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위에는 좀 열을 덜 받고 밑에는 지온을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무 색깔이 이렇게 투명한 푸른색이 나야.
예. 잎이 상태가 뭐 어디 깨끗하고 정말 이 노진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아, 올해 진짜 뜨거워가지고.
야,
근데 그 뜨거운 걸 제가 대비해서 이 흑백 필름하고 K 플러스 그거 겸해서 이렇게 했던 게 좀 신의 한 수지 않나.